뚝투푸토? 아니구나.
고고연. 근데 홍삼이 할 마음은 있어. 의지는 있어. 종족 고른다, 적으로. 아, 우리 페린이가 7땡.
어, 오, 77.
고맙습니다. 네, 요거 끝나고 킵 이벤트 한번 하겠습니다. 페린아 고마워. 77에 49. 덤비야.
예.
92
예?
29 넘.
18.
잘가 타로야. 92 18 0 3 2 넘. 아, 우리 언제나 늘 그렇지만 노붐 노핵전으로 하고요. 질겜 모드니까 진지 빨고 할게요. 홍삼이를 무찔러라. 데저트 스트라이크2. 일꾼 허용 안함. 블라인드.
토너먼트 갈 거예요?
스피드, 스피드, 스피드예요. 렉 걸려, 렉 걸려. 여기 똥컴들 많아서. 스피드로 합시다, 스피드로.
저쪽 똥컴 2명 있다.
어? 나 왜 테란이야?
안 골랐잖아.
너 테란 했어. 너 테란 했어.
어,
니가 테란 했다고.
아, 그런, 나 풀토가 주동적인데.
데저트 스트라이크 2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아, 나는 풀토 아무도 안 하길래 내가 풀토 한 거야.
이 게임은 매 초마다 받는 수입으로 건물을 지으면
아,
아무도 안 하길래.
자신의 턴마다 해당 건물의 유닛이 소환됩니다. 소환된 유닛은 자동으로 적의 신전으로 진격하며 적과 교전합니다.
나 존나 빨리, 나 쩔지?
와,
적의 사일로를
개쩔지?
벌써,
파괴하면 자신의
쟤네 끝나서
오.
세우는 철건물을 엎드리고 파괴된 지점에서 적의 사일로 몬스터가 소환됩니다.
초반이야. 무조건 초반이야. 나같이 성격 급한 사람들은 오래까지 못 기다려. 그냥 초반에 빨리 끝내버리려고. 사일로 부계집니다, 님들의. 찔러, 찔러.
게임에서 승리하기 위해서는 적의
찔러, 찔러. 찔러,
<laughs>
신전을 파괴하거나
찔러.
끝났다, 끝났다.
마지막 라운드까지
끝났어.
게임 끝났다.
끝났다.
버텨서 서든데스에서 승리해야 합니다.
저글링도 지원 갑니다.
저쪽 1픽 누구야? 야, 저글링 빨리 이속 빠르게 해봐. 이속 빠르게 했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했어요, 했어요.
수입을 늘리기 위해서는 베스핀 가스를 지으십시오.
초반에 끝내, 초반에 끝내.
저글링이 갑니다.
베스핀 가스를 지으면 수입이 일시적으로 멈추고 전보다 더 많은 수입을 얻을 수 있습니다.
초반으로 끝내자. 와, 프로토스 누구야? 파수기까지 뽑았어?
적의 병력을 잘 보고 상황에
저 페린이 형이요.
와, 쩐다.
맞는 상성 유닛을 뽑으십시오. 위험
페린이 잘한다.
하지만,
하도 저탈리니까 이제 멘탈이 복귀가 됐나봐.
상황에서는 융벽 위에 폭탄 버튼이나 메인 건물에서 생성기를 사용하십시오. 자세한 내용은 F12 버튼을 눌러서 확인해주세요.
파수기 쩌는데?
모두들 초보자를 배려하고 잘 가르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런 거 보면 페린이가 또 못하는 건 아니야, 그지?
예.
잘해. 야, 근데 홍삼이 이거 업적이 465점이야?
그럼 즐겨보세요.
그래요? 또 받는 거 아니야?
아, 데저트 스트라이크만 그렇지 않다고? 아, 씨.
당신의 턴입니다.
좋아, 좋아, 알았어.
<laughs> 테란 카운터 약탈자 갑니다. 아, 풀토 카운터.
후방, 좀만 버텨봐. 진짜 지연이 가고 있어. 후속병력.
걱정, 걱정 마요. 그냥 이겨요.
와. 파이어뱃.
파이어.
샤니 형도 막 떠돌이 형처럼 그렇게
좀만 버텨. 야, 간다, 간다. 형이 간다, 형 간다. 존나 빨리 뛰어간다.
<laughs>
형, 빨리 와주세요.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졸라 빠르다. 그때 그 전설이 시작되는 건가?
아, 맞다.
아깝다.
가스 가야지.
됐다, 사일러 부술 수 있을 것 같지 않냐, 이거?
질러 세가지고.
제 저글링도 갑니다.
부시갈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아, 애매한데, 좀 애매한데, 애매한데.
이 저글링 달려갑니다.
아, 아깝다. 못 부수겠다, 씨.
저거 전적포탑 사거리 다겠는데요?
다 다음번에 부수게.
저글링이 왔다. 저글링이 왔다.
일단 사일러 부수고 생각해본다. 난 초반 갈 거야.
바퀴한테 어디서?
좋아.
바퀴한테 어디서?
빨리 부숴, 빨리 부숴.
아, 저쪽 왔다. 저쪽 무슨 바퀴만 뽑네.
그러게.
30초 후 당신의 턴입니다.
돈 좀 모아야겠네.
내가 가서 사일러만 일단 부숴놓을게. 나머지 너네한테 부탁한다.
네.
네.
나머지 너네가 다 캐리 좀 해줘. 난 사일러만 부술게, 가서. 좋았어.
어우, 사일로 끝. 사일로 터졌습니다.
사일러 터졌고요. 이것이 나의 첫 번째 초반 목표였지. 그렇지.
와, 됐습니다.
가자. 이제 가스 간다. 이제부터 작전을 변경하겠어.
내리고,
난 이걸로 가볼까?
개이득입니다. 오, 흥멸자.
흥멜저 졸라 세다.
이게 좋을라나?
<laughs> 뭐진데?
30초 후 당신의 턴입니다.
그러면 딜도 안 바뀌.
히드라 리스.
아, 추적자구나 이게. 가스 하나 더 박아야 되는데. 물량 앞에 장사 없어. 질럿이 몇 개인데 지금.
와, 뭐냐, 투컬러 이기는 것 같은데요?
그럼 투컬러 정도는 가볍게 끝내줘야지. 사일러까지 부술 기세야 씨발 지금.
랩터가 갑니다. 히드라 리스크. 여기 건담이 있으면 더 재밌을 텐데.
건담이 왜?
<laughs> 그때
건담이 트롤이잖아.
<laughs> 그러니까요. 있으면 진짜 더 재밌었을 텐데.
트롤 짓 해서?
예.
바퀴만 뽑아. 저거 누구야?
30초 후 당신의 턴입니다.
홍삼이요.
참. 그냥 바퀴만 가는 것 같은데.
그러게 말이야.
너무 바퀴만 가도 안 좋은 걸 알려줘야죠.
그렇지. 따단 딴 딴 딴 딴 딴 딴 딴 따단 따단.
아, 추도가 나오기 시작하면 저쪽은.
아이고, 혼자 다 끝내면 어떡하나. 나는 못 죽이라고.
하지만 지금은 그럴 때가 아닙니다.
또 남겨둬.
돈을 모아야 돼요.
딴 따다다다단 딴 딴. 아, 소리, 음악 소리 졸라 크네. 이제 어떤 병력을 조합을 갖춰서 가겠습니다. 질럿만 가지 않겠습니다. 아, 썰러몬스터 씨 존나 세. 질럿의 이속을 이제 낮췄습니다. 조합을 맞춰야지 저도 이제.
<laughs>
집정관을 갔다 이거야? 어허.
30초 후 당신의 턴입니다.
1대1 이겼네 저거 그래도.
당연하죠.
난 저그랑 싸우는 건가?
저쪽 저그는 그냥
네, 사밥이야, 사밥?
막 가는 것 같은데요?
사밥? 저거 저쪽 뭐 바퀴밖에 안 나오는데 뭐 지금. 바퀴만 뽑는데 쟤?
그러게요. 그러니까 저도 이제 슬슬 가겠습니다. 추도 나갑니다.
땅거미지라도 있네.
자, 저거 저 1대1은 내가 이겨. 내가 지금 조합이 얼마나 좋은데 상대가 안 되지. 나의 목표는 사일러 푸게다.
추도 갑니다. 지금은 한 마리밖에 없지만.
아, 우리 추도가 나오기 시작하는 거야?
네, 추도 갑니다.
아니 저기 그럼 어떡하라고. 홍삼이는 아직까지도 이놈 쌍놈의 새끼 바퀴만 뽑네. 히드라 뽑았어. 욕 처먹었으니까 이제 히드라 뽑았어. 좋았어. 같은 편에 욕을 먹고 히드라 뽑기 시작합니다.
그러나 추도가 있다는 걸. 저쪽 만약 과학선 가신다면
과학선 보이자마자 뽑아버려.
타락기 뽑아야 돼, 그러면.
타락기가 사기지.
14기죠, 그게.
공중유닛은 타락기만 한 게 없어.
추도가 몇 마리? 추도 5마리 갑니다.
그래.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저 아칸 졸라 많이 뽑는다.
아카.
악한 세요, 풀트에서.
들어와, 들어와.
아,
덤벼도 이기기 힘들걸. 악한 저거 생체 데미지라서.
그래? 근데 제 추도가 워낙 세니까 할만하지 않나? 바퀴가 많아서 뭐 이길 것 같은데?
이기긴 하네.
괜찮네. 조합이 안정적이야.
단순한 조합으로 가야죠.
30초 후 당신의 턴입니다.
내 거 나왔다. 플래치노가 맛있다고? 플래치노가 뭐야? 뭐 커피 이름이야? 커피 처 마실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지금 님들 기지 털려요? 사일로 날아갑니다. 사일로 날아갑니다. 플래치노 처먹다 사일로 날아갑니다. 페리님.
플래치너.
저그가 갑니다.
사일로 P444 444.
죽을 사사사. 페린 형에게 고통을 선사해드리겠.
어우, 녹네. 저그가 은근히 녹네. 녹이네.
페린 형에게 저그의
저기를. <gasps> 바퀴 왜 이렇게 많아?
바퀴만 쳐 뽑았나 보네.
바퀴만 졸라 많이 뽑았다 쟤. 아, 녹네요. 근데 바퀴만 너무 많아. 히드라가 더 많아야 되는데 바퀴가 너무 많아. 바퀴만.
<laughs>
히드라나 추도해라 해서 D를 높여야 되는데 자꾸 제 근접만 뽑아서 그래. 근접은 아니지만 아무튼.
탱크네.
맹독충 몇 마리 나오지? 아, 3마리. 맹독충 3마리의 빠른 지원을 보여드리겠습니다. 6마리.
딱.
아, 이거 벌써 후방포탑 부서져 이거? 아, 뭐 이렇게 노잼이야 씨바.
아, 저쪽 뭐 하는 겁니까? 저거 진짜. 재밌게 좀 하지, 씨. 뭔가 쫄깃쫄깃한 그런, 아, 그런 게
맞아. 씨바 아이스크림을 150원짜리를 먹는 느낌이야 지금. 어?
불량품을 먹네, 불량품. 맹독충의 빠른 지원 갑니다.
내 생각에는 바퀴를 너무 많이 뽑았던 것 같아.
바퀴가 진짜, 바퀴똥이네요, 바퀴똥.
저기 테란이라 프로토스 뭔가 괜찮았던 것 같은데 저그가 너무 바퀴만 뽑았어.
아, 저쪽 과학성 캐리한다고 했는데, 캐리도 못하고 가시겠.
아, 후방포탑 벌써 부서져?
재미없다.
30초 후 당신의 턴입니다.
아, 왜 이렇게 잠이 오냐.
난 추도가 9마리인데 저쪽은 지금 뭐 하는겨?
야, 근데 후방포탑이 이렇게 빨리 부서지냐, 어떡해? 어?
<laughs> 내가 이겼다 그냥.
야, 후방포탑은 이렇게 빨리 부서지는 건 진짜 드문데?
진짜 바퀴똥이네요.
아, 대박이다.
저쪽이 만약 추도를 빨리 갔다면 이런 일은 없을 거예요.
저쪽 딜이 뭔가 약해.
어우, 탱크로 가셨네.
와, 탱크 4개나 나왔어? 근데 뭐 앞에서 몸 대줄 사람이 없어서 뭐 탱크를 갖다 해도 뭐 의미는 딱히 없어.
와, 녹네요 그냥. 아이씨, 추도 너무 많이 지었나?
야, 이거 너무 빨리 끝나는데 생각보다 이거? 28라운드에 이거 지금.
아, 진짜 이거 뭐 하는 거야?
야, 근데 저기에서는 저기가 제일 잘한 것 같아, 프로토스가.
예. 그나마 페린이 형이 제일 잘한 거예요, 저건.
어.
페린이 형은 캐리했지만 결국 바퀴똥으로.
팀원에게 너무 명령하는 것은 기분 나쁠 수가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명령을 하지 않은 거야. 바퀴만 뽑는 걸 그냥 보고만 있었던 거지.
근데요, 이거 가스 3개 나오기도 전에 끝나는 거 아니에요?
에이, 설마 지금 끝나겠냐?
아이, 아유. 설마,
설마 맞겠지.
앰뷸런스 모르겠네. <laughs> 아, 설마, 아, 설마.
아, 이렇게 설마 이렇게 끝날까?
30초 후 당신의 턴입니다.
설마 이거 끝날까? 에이, 아니야. 그럴 리가 없어.
그럴 리가. 제발.
아,
아이씨, 핵노잼. 아, 진짜 가스 나오기도 전에.
야, 이게.
와, 핵노잼이네, 진짜.
자, 일단은 점수를 한번 봅시다. 뭐 때문에 이렇게 됐는지를.
<laughs> 바퀴만 너무 뽑아가지고, 그거.
바퀴를 한번, 저기 건물 지은 거, 건설한 구조물이지.
네.
어?
건설 순서, 건설 순서.
홍삼? 홍삼이 되게 많이 만들었는데, 그래. 홍삼이 그거 볼까, 한번?
바퀴 싸잖아요.
바퀴, 싸긴 싸지, 근데 너무 많이 지었어.
<laughs> 얼마나 많이 지었는데?
<laughs> 잠깐만요, 세볼게요. 처음에 산란부 먼저 짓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대략 8개 지은 다음에, 그 다음에 추출장 짓고, 그리고 또, 하나, 둘, 셋, 또 8개 짓고, 산란봇 하나 또 짓고, 그리고 또 히드라, 그 다음부터 히드라 짓다가, 6, 4개 짓다가 또 바퀴굴 하나 짓고, 그 다음에 히드라,
<laughs> 바퀴는 씨발. 야, 히드라 짓는 와중에 바퀴에 대한 미련을 못 버려.
<laughs> 그리고 히드라굴 2개 짓고 또 바퀴 짓고.
<laughs> 어? 야, 야, 가면구덩이 짓고 군락 짓고 다시 바퀴 또 지어.
<laughs>
어? 야, 바퀴에 대한 미련을 버리라고, 이 쌍놈아 새끼야, 인마.
아, 졸라.